여자와 카톡할 때 실수 안하는 법. 오늘 콘텐츠 제목은 카톡할 때라고 했지만 평상시 대화할 때도 적용이 됩니다. 스스로를 찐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들으셔야 하지만 넌 찐따가 아닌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들으셔야 돼요. 연애를 시작하는데 문제가 없는 분들도 들으셔야 되고요. 난 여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들으셔야 돼요. 대화법은 남녀를 가리지 않으니까요. 사람은 자기 객관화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스스로 찐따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자신의 대화법도 100% 상대방에게 멋지게 어필된다라고 말하기는 힘들어요. 실제로 제가 알아왔던 외모 훈훈하고 연애에 진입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던 남녀분들 중에 이런 대화법을 써서 연애가 오래가지 못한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시간을 조금 투여해서 본인의 카톡 스타일이나 대화법이 여기 속하지 않는지 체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연애뿐만 아니라 인생 살아가는데 나쁠 게 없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말을 걸 때 카톡으로 이렇게 말을 걸잖아. 첫 번째 그 카톡에 목적도 같이 써서 보내라. 지금 뜨끔하시는 분들 있을 거야. 보통의 사람들은 톡을 걸 때 첫 톡의 내용도 같이 써서 보내서 상대방이 톡을 봤을 때 대충 내용을 파악하고 어떤 대답을 해야 하는지 바로 판단을 하게 말을 걸잖아. 예를 들면 나 무슨 일이 있어서 네 도움이 필요해서 그러는데 혹시 시간 돼? 라고 물어보거나 야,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났는데 혹시 너도 알아? 이러면서 이렇게 상대로 하여금 내가 왜 말을 걸었는지 바로 파악할 수 있게 하고 거기에 흥미도 갖게 하잖아. 그럼 답도 빨리빨리 오게 되고 대화도 자연스럽게 흐르고 내가 카톡하는 스타일이 어떤지도 어필할 수 있게 돼서 다음에 내가 또 다시 말을 걸었을 때 상대방은 이미 내 대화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또 답이 빨리 오게 되는 플로우가 있거든. 근데 이 카톡 대화가 서투신 분들은 나름 예의를 지킨다고 꺼내는 첫 마디부터가 이 상대방이 이 사람의 톡을 피하게 만드는 비극을 발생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뒷얘기를 안 하고 가만히 있어. 띵동 안녕하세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안녕하세요 한 다음에 오늘 뭐뭐뭐뭐 때문에 이렇게 말을 걸었다라고 하는데 안녕하세요가 아무 말도 안 해. 또 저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그런 다음에 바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또 아무 말도 안 해. <laughs> 혹시 이번 주말에 바쁘신가요? 혹시 다음 주 주말에 바쁘신가요? 이러고 왜 그걸 물어보는지 <laughs> 말을 안 해. <laughs> 말을 안 해. 어? 그냥 상대방이 답을 해올 때까지 가만히 있어. <laughs> 이게 서로 아직 잘 모르는 사람이거나 이게 썸 초반대면 상대방에게서 답이 빠르게 온다? 궁금하잖아. 상대방이 어떤 대화법을 쓴지도 모르고 이 사람이 무슨 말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답을 빨리 했어. 근데 <laughs> 놀라울 정도로 내용이 없는 거야. 아, 오늘 제가 출근하는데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노잼이야. <laughs> 어쩌라는 거지? <laughs> 약간 재미도 없고 알맹이도 없고 조금 시덥지 않은 내용인 경우가 많아. 이제 그런 분들 있잖아. 이게 자기들을 딴에는 신났어. 신나서 이게 재미있다고 얘기하는데 타인을 갑분싸되게 만드시는 분들이 있거든. 이 능력을 이제 카톡에서도 뽐내는 거야. <laughs> 뭐가 있을 것처럼 시선을 주목시킨 다음에 기대하고 답하면 흥미가 안 가는 <laughs> 노잼 얘기가. <laughs> 그러면 이제 어떻게 어떻게 대화를 마친 다음에 상대는 이제 이 생각이 들어. 하, 이 사람하고 대화는 좀 코드가 좀 잘 안 맞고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이미지가 팍 박혀서 다음에 또 이 사람이 목적을 밝히지 않고 안녕하세요. 가만히 있기. 바쁘신가요? 가만히 있기. 이번 주말에 뭐 하시나요? 가만히 있기. 이런 식으로 톡이 오면 미리 뜨는 거 보고 대답을 안 해. 제가 말 걸면 톡에 답이 안 와요. 막 몇 시간 후에 와요가 대부분 이걸 거야. 이 사람이랑 몇 번 대화해봤는데 이게 너무 재민 거야. 어떻게 코드도 안 맞고 이제 어색한 사람하고 이게 사람이 자주 즐겁게 대화를 할 수 있겠어? 이런 실수를 안 저지르려면 머리를 쥐어 짜서라도 어떤 주제나 목적을 가지고 말을 걸어야 돼요. 첫 문장에서 말을 건 목적을 말하고 상대가 답을 해오잖아. 저 그때 뭐가 그 일이 있는데 아니면 저 다음 주에 시간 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답이 어떻게든 오잖아. 그러면 그거에 대한 주제에 맞는 대화를 마친 다음에 자연스럽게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는 거야. 이미 앞에 이제 편안하게 대화를 했잖아. 아, 오늘 날씨 진짜 덥네요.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식으로 날씨 얘기로 넘어갈 수 있고, 아, 이런 날에 뭘 먹어야 되는데 땡땡씨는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완전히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요렇게 갈 수 있는 거거든. 주말에 운동하는 게 없어서 심심한데 땡땡씨는 주말에 뭐해요? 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럼 솔직히 상대방도 이미 앞에 대화에서 이 사람이랑 편하다는 느낌이 들고 호감이 있으면 저런 식으로 대화가 와도 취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취조하는 건가? 아니야. 그렇게 생각 들지 않아. 상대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질문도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끌고 가시면 됩니다. 좋아하는 상대가 있어서 대화를 걸고 싶을 땐 상대방이 관심을 가질 만한 소재를 가지고 첫 톡에 내용을 담아서 보내세요. 이제 그게 예의이기도 해. 이거는 내가 어디서 들은 건데 거래처나 약간 아니면 그 학교 이제 뭐 동기들이랑 이런 사람들 안녕하세요, 안녕, 뭐해 막 이렇게만 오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면 너무 곤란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타인한테 말을 걸 때는 그냥 초반에 내용 다 얘기해라. 두 번째, 나만 아는 내 이야기를 하지 마라입니다. 이거 너무 심각해. 이거는 평상시 대화에서도 진짜 적용이 되는 거야. 일명 우리가 흔히 아는 찐따 특이라는 거 하는 거 있죠. 평소에는 말도 잘 못하다가 자기가 잘 알고 좋아하는 분야가 나오면 흥분하기 시작해. 그래서 독백을 하는 거야. 무대에서 독백을 하듯이 줄줄줄줄줄 막 얘기해.
상대방이 이거에 대한 지식이 있든 없든 흥미가 있든 없든 계속 내 얘기만 해. 내 흥미, 내 관심 이런 것만 얘기를 해. 이거를 정말 찐따만 그런다고 생각을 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일반적인 남녀들도 심리적으로 결핍이 있으시 너무 주목받고 싶은 나머지 이런 실수를 저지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사람과 대화할 때 관심 받고 싶어서 자기 얘기만 신나게 하는 거야. 카톡에서도 자기 얘기만 해. 우리 그런 사람들 만난 적 있지 않아? 그 사람이 막 뭐라 뭐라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나도 이렇게 맞장구 치다가 나도 그랬는데 라고 하면서 내가 몇 문장 얘기 안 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인터셉트 해갖고 또 다시 자기 얘기로 들어가는 사람들 있지. 그런 사람들 분명히 만나봤을 거야. 이 사람들하고 카톡으로 대화하든 만나서 대화하든 나는 청자야. 그냥 듣는 사람이야. 그냥 듣고만 이렇게 앉아있고 그냥 그 드는 생각이 뭐냐면 저 사람은 이 앞에 앉아있는 게 내가 아니어도 상관없겠구나. 그냥 자기 얘기를 하러 나온 거야. 이게 썸 때든 소개팅 때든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든 이거 병적으로 하는 사람들 많아. 왜냐면 너무 관심 받고 싶고 너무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이 상대방의 말을 들어줄 이렇게 자세도 안 돼 있고 그냥 계속 내 얘기만 해갖고 어떻게든 인정받고 싶고 관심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서 요것만 계속 하는 거야. 누구를 만나든 자기 얘기만 하고 이야기의 화자가 상대로 넘어가면 순식간에 동태눈이 된다. 이렇게 돼. 뭔지 알지? 그러다가 이제 자기 쪽으로 다시 인터셉트하면 그래서요 제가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내가 이랬다 저랬다 무슨 일이 있었다 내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이랬다 저랬다 뭐 이렇게 too much talker가 돼요. 근데 여기서 이런 분들이 간과하는 거는 자신의 이야기를 듣는 상대가 나를 좋아하면 이제 흥미를 가지고 들을 수 있고 내가 말을 진짜 재미나게 하는 사람이면 마치 스탠딩 코미디를 듣는 것처럼 들어줄 수 있는데 하지만 비극적이게도 난 노잼에 그리 특별하게 관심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란 겁니다. 내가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상대방은 그리 크게 궁금하지 않아요. 나는 차은우 카리나가 아니잖아. 그냥 감자일 뿐인데 누가 내 사적인 노잼 이야기를 즐겁게 들어주기만 해. 상대방이 궁금해서 물어오는 게 아니고 내가 먼저 말을 꺼내서 줄줄 말하는 건 자살행위입니다. 이거 진짜 썸 때에 이것도 진짜 잘못돼요. 그러면 이렇게 자기 이야기만 늘어놓는 이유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해서 이런 거야. 근데 처음에는 상대방도 호기심을 가지고 톡과 대화에 임하지만 대화를 할수록 자기 위주의 대화를 하고 심지어 이게 노잼이면 점점 대화하기 힘들어집니다. 그렇게 이제 상대방이 이성일 경우 대답 텀이 길어지고 단답이 오게 되는 거예요. 이건 이성이 아니어도 이렇게 돼요. 만남을 피해 은근슬쩍. 바빠서 아 좀 그래서 막 이러면서 은근슬쩍 상대가 이렇게 만남도 피하게 돼요. 이거 자신의 대화 스타일을 모르고 나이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이 자신을 피하면 사람들 탓하면서 이렇게 고립되고요. 대화는 내가 반, 상대가 반 이렇게 비슷한 비율로 하는 게 대화입니다. 안물안궁의 내유지의 말은 꺼내지 않는다. 알겠죠? 그래서 세 번째로는 위의 방식을 피해서 여러 번 다양한 방법으로 말을 걸어봤는데 그래도 상대가 답이 짧아지고 텀이 길어지면 이제 나의 어떤 점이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 돌려서 거절하는 거니까 그때는 매너 있게 물러나는 게 좋아요. 처음 몇 번은 어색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몇 번을 대화해봐도 계속 그런다? 더 이상 톡하는 건 실수의 영역에 들어갑니다. 가끔씩 자본주의 미소와 예의로 얼굴 볼 때마다 웃어주고 톡에 답을 해온다는 이유로 <laughs> 나를 좋아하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급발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안 돼요. 이게 남자 입장에서는 사회생활하면서 잘 웃지 않고 예의 있게만 굴어도 별 문제가 없지만 여자들은 사회생활 하면서 이렇게 잘 웃으면서 성격 좋게 굴어야 한다는 압박이 있어. 사회적 국룰이 있어. 남자들은 몰라 이거. 이거 뭔가 이해 못하겠으면 그냥 이해하지 말고 외워. 여자는 이제 때론 좋아하지 않아도 웃으면서 대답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 여자가 나에게 대답을 잘해준다고 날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즐겁게 이야기가 굴러가고 데이트 몇 번을 해야 합니다. 실제 만나서 대화를 잘해도 톡을 걸었을 때 이렇게 단답과 피하는 반응이 오면 물러나기. 오케이? 이 세 가지 잘 지키시면 카톡이든 실제 대화든 크게 실수한 일이 없이 내 이미지를 잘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